스님, 언제 처음 저희들 스님을 뵙고 그 같이 이제 시봉하시면서 정진하시게 됐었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임오년 여름에 처음 선방에 나와가지고 이제 가을에 청담스님을 만나서 이제 속리산 복천암을 갔거든. 복천암을 가가지고 그러니까 임오년 겨울을 거기서 지내고 계미년 봄이 되니까 이제 노장님이 관월도에서 겨울을 지내시고 거기 왔어요. 그래서 이제 청담스님하고 반가이, 본래 그 전에 청담스님하고 가을에 서울에서 만나가지고 우리가 같이 어디서 정, 만나서 이제 정진을 하자 하는 건 약속이 됐었고, 그래가지고 이제 당시에는 그 간월도에서 이제 지내시고 봄에 이제 그걸 오셨는데, 청담스님이 이제 그, 그때 이제 원주하는 월암스님이라고 이제 무부불 스님의 그 은사스님 되는 이가 그 뒷방에서 자꾸 술을 해자시고 우리 대중에는 그 뭐 일제 때 양식이 귀하니까 <laughs> 아 이놈 두어밥을 줬는데 그거 먹고 가지고 저한테 있을 수가 없어서 그때 이제 생식을 하게 됐단 말이에요. 그 이제 생식을 하는 데 있어서는 이제 청담스님, 이제 성철스님, 그 또 죽은 그 영천스님, 나 또, 또 한, 또 한 스님이 있어서 이렇게 다섯 번이 이제 그 두옵사를 받아가지고 그걸 무리를 갈아가지고 뜰게 지었고, 그래 하루 물 시그릇 먹고 그래 이제 정진을 하게 됐단 말이야. 그러니까 배가 고플 거 아니요. 다른 건 뭐 먹을 게랑 아무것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청담스님이 이제 그 큰절에 가서 큰절에 그 재무심 하는 이가 이제 백산스님인데 그 스님한테 가서 선방을 하려고 하면 이래가지고 안 되니 그 선방을 좀 잘하도록 할 방법이 없느냐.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서 노장님이 곡찰 좋아하니까 저 딴 데로 보내시고 이걸 이제 우리 수자 도량으로 그렇게 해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그럼 그렇게 해보죠. 그래서 이제 그, 어, <clears throat> 노장님을 저 탈고람으로 보내고 그 청담스님이 그걸 맡게 됐어요. 맡게 돼가지고 그래 이제 사월 팔일 지내고 이제 여름 사월 보름에 결제를 하려고 하는데 그때 살림을 누가 하느냐 이제 문제에서 그때 나도 그 뭐 공부하러 나오지 살림 뭐 그 원주 살라고는 안 하고 법첨 스님이라고 서, 수도암에 있는 그 스님을 이제 청해 오기로 하고 청담 스님을 갔는데 갔다 와가지고 사월 팔일을 지냈는데 상주경찰서 형사대가 들어와가지고 청담 스님을 덜렁하게 잡아가 버렸어. 그래가지고 여름에 이제 그 결제를 하면서 이게 뭐 원주도 없고 주인도 없고 이래 되는 이게 엉망이 됐단 말이요.
그때가 복천만한 시절입니까?
복천암 시절이지. 고기 계미년 여름이요. 어, 계미년이. 이모 계미년이니까 천구백칠십칠 년이요. 그애가. 그래가지고 이제 뭐시간데 그 고향주가 있나 뭐 이게. 그래가지고 이제 성철 스님께서 하면 생색을 하면서 고향주를 하, 일주일 하기를 그것을 처음 했을 게 내가 중대가지고 고향주 한 번도 안 해봤으니 내가 고향주를 한번 해보겠다. 이래가지고 노장님이 그때 이제 고향주를 했고, 또 금보스님이란 분, 분이 그 용성스님 그래도 법제자인데 나도 한번 해봐야지 하고 그런 이제 그러스님이 하고 이래 이제 여름을 그럭저럭 하다가 이제 그렇게 났어요. 났는데 이제 나중에 이제 정, 청담 스님께서 이제 그 다 죽게 돼가지고 그래 이제 그 피병사에 갖다 내비린 걸 거기서 엽서를 보내가지고 큰절에 와가지고 그래 그 복천암에 올라왔더라고. 그래 그걸 보니까 지금 갖다 영 완전히 이질이 생겨갖고 유치장에 있는데 그 변소 소지하고 뭐 이래 한다고 그 뭐 이, 이질이 걸렸단 말이야. 중, 예, 일본 사람들 이질 걸리면 뭐 갖다 내비리지 그 뭐 그래 죽는다고. 그리고 이제 피병사라고 그 뭐 저 남원 밖에 어, 있는데 그거 갖다 내비려서 거기서 이제 엽서를 해보낸 게라. 내가 이래 이래 돼서 생식하다 갔으니까 아무것도 먹을 것도 없고 이러니까 이제 그 대추하고 들깨하고 그 약하고 생식할 때 먹는 약하고 그걸 좀 갖다 주면 좋겠다. 또 입, 옷도 입은 대로 그래 그대로 갔으니까. 그래 그걸 보고 이제 그 내가 그래 옷하고 약하고 이제 그 뜰게 하고 뭐 쭉 갔다가 이제 그러는데, 그래가지고 갔다가 몇 번 왔다 갔다 하고, 한데 여름을 이제 해제를 떡 하고 나니까 노정 성철스님께서, 야, 이 웅수자, 내가 그럴 땐 법의거든. 우리가 여 이래 있다가는 이거 어, 잘못하면 아, 아, 이것도 저것도 안 되겠으니 그 노정들을 맡기고 우리 가자. 그래서 그때 이제 그 여름을 지내고 해제를 하고 상주로 왔어요. 상주 교당 오니까 그날에서 이제 청담스님이 피병사에서 상주 교당으로 다 그 나왔는 첫날이라 주거를 갖다가 그 요게 단독하지 말고 포교당 여와 있으라고. 그동안 내가 몇 번 갔었지만은, 그래가지고 이제 그 반가이 이제 두 분이 참 반가이 만나가지고 이랬는데, 그래 거기서 이제 좀 회포를 풀고, 그러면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느냐. 그래서 사불산으로 갔거든. 보따리 우선 그거 놔두고, 그래서 사불산 떠 가이 성철스님 모시고 이제 뭐 선불산 가려면 우리 뭐 바로 그 집 앞으로 그렇게 지나가는데 내 집이 들리다 나고 그래 도장님 사불산을 갔어요. 가서 보니까 그것도 양식이 없어가지고 선방을 못한다 이기라. 그래가지고 도로 이제 나왔다. 도로 나와가지고 이제 상주교당에서 자면서 그래 지금 도리사로 갑시다. 그래가지고 이제 성철스님 이제 뭐 청담스님은 그 오다 가도 못하게 되시니 그거 있고, 그래 이제 버스를 타고 이제 해평 와서 이제 걸마를 짊어지고 이제 도리사를 갔지. 도리사를 올라가니까 이제 서종수 스님이 이제 거기에 있었고, 장수 스님이라 하는 이가 수도사에 청암사에 있는 분이 그분 두 분이 있고, 그리고 겨울에 거기서 선방 방불 들여가지고 거기서 놨어요.
그때 조실은 누구였습니까? 기억이 됩니까?
조실은 특별한 조실은 없고 운봉 정운봉 스님, 어, 어, 그 향곡 스님, 바로 그 법사 스님이지. 그분이 이제 결제 해제 때는 오셔가지고 그 청, 어, 성철 스님도 그 스님하고는 또 이렇게 뭐 인연도 있고 이래서 우리가 또 갈 적에 그가 방부 들여놓고 또 이제 그 단속사 계시는데 그 운봉 스님한테 들렸다가 이제 저 범어사에 이제 동산 스님한테 인사로 갔다가 그래 돌아와가지고 이제 그거 와 있었거든. 그래, 그래다가 너무 얘기 너무 지나 어쨌든.
괜찮습니다.
예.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계미년에 결을 도리사에서 나고, 그러니까 갑신년, 갑신년에 이제 그 우리가 설을 거기서 지, 도리사에서 짓거든.
예.
도리사에서 지고 나서 나는 젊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한 군데 오래 있어 놓으면 이제 지원병 붙들리 갈 염려가 있고 또 <laughs> 이래가지고 거기서 나와가지고 나는 이제 이제 저 스님, 성철스님 그냥 그 계시도록 하고 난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나는 묘향산으로 갔거든. 갑신년 여름을 묘향산에 가서 지냈거든. 그 해, 그 희종이라 하는 이제 그 박고봉 스님 법제자가 그, 그거 있고 이래서 내가 나는 묘향산으로 가봤어요. 묘향산으로 가 있으면서 그래서 이제 내가 그, 거기서 부존을 보고 그, 희종 스님하고 같이 이제 그 축성전에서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노장님이 그 선방을 안 하게 됐거든요. 도리사에도 안 하게 돼 있는데 노장님 어디 갈 데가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몇 년인데, 그래서 노장님 돈 없는 걸 내가 알고 갔단 말이야. 나는 그 묘향산에서 그래도 부존을 보고 이러니까 돈이 생기더라고, 신도들이. 그래서 그래서 내가 그 봉투에다가 그 십 원을 이어가지고 스님 어디 여비나 하시라고, 그래서 이제 편지를, 편지 안에다가 십 원을 <laughs> 이어갖고 그래서 보내니까 노장님 그걸 가지고서는 산림 중에 대성사로 가 있어요. 왜 그러나 대성사는 이제 청담스님이 대성사를 가셨거든. 상주 교당에서 이제 풀리 가지고 풀리 가지고 대성사에 있으면서 이제 성철스님 오시라고 이제 모식을 하니까, 그래서 나중에, 나, 나중에 들은 얘기 갔다 온, 내 묘향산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들은 얘기인데, 그걸 또 나도 대성사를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산림 중에 도리사에서 안 계시고 대성사 가서 청담스님하고 같이 이제 기식이 된 게라.